예, 안해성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김영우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본의원이 대표 발의한 음성군 택시운송사업 발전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조례안에 대한 개정 이유는 차량 만료일이 지나 노후화된 택시 대폐차 시 차량 구입비를 지원함으로써 택시 운송 종사자와 승객의 교통안전 증진에 이바지하고자 개정하려는 것입니다. 주요 개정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6조 제5조의 지원 사업 대상을 추가 신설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부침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조례안 예고 결과 의견 제출은 없었습니다. 제안자 의견입니다. 본 조례안은 음성군 내 차량 만료일이 지나 노후화된 택시 대폐차 시 차량 구입비를 지원함으로써 택시 운수 종사자와 승객의 교통안전 증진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개정안으로 원안대로 심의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해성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소장님 장시간 답변하시냐고 수고 많으셨고요. 질의보다는 이제 우리 소장님께서 이제 부임하신 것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우리 국민들의 이제 건강 증진을 이제 보장하고 또 예방 관리 또 이런 거에서 많이 신경을 써주셔서 고맙다는 말씀드리면서, 요즘에는 이제 질병들도 여러 가지로 이제 다양해요, 그죠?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우리 군 자체에서도 여러 가지 질병에 대해서 이제 많이 지원을 해주시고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도 너무 이제 보편화된 게 고혈압, 당뇨 뭐 이런 것들이 너무 이제 보편화되다 보니까 당뇨병 중에서도 중증 당뇨병 환자들이 좀 있어요. 제1형 당뇨병이라 갖고 아마 그분들이 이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치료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군에서 좀 지원할 수 있는 뭐 조례 같은 것 좀 한번 검토를 해주셔서 한번 이렇게 좀 조례를 제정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한번 건의를 드리는 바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1형 당뇨병은 아시잖아요, 그죠?
네, 잘 알겠습니다. 예. 네네.
내용을. 예, 그 제1형 당뇨병이 보니까 이제 그 환자 중에서 면역 기전에 의해서 이제 인슐린을 생산하는 베타 세포가 파괴돼서 이제 인슐린 공급이 인위적으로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자동으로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계 같은 걸 뭐 지원해 줄 수 있는 이런 사업이거든요.
네.
한번 조례를 한번 좀 잘 검토해 주셔서 한번 된다면 좀 국민들에게 좋은 일이 될 것 같아서 제안을 한번 드리면서 질문 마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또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서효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장님 장시간 답변하시냐고 수고하십니다. 그리고 특히 소장님 취임하신 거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짧은 시간에 현안 사업하고 업무 파악하시느냐고 수고하신다는 말씀드리고 20쪽 관련해서 출산장려금 지원사업 확대 시행, 10월에 이제 조례 개정해서 군비 더 지원하려고 지금 준비하시는 거 긍정적으로 검토해서 원만히 추진하길 바라고요. 한 가지 지난번 전임 소장님 때 본의원이 권고했던 사항이 있어요.
네. 네.
지금 저희가 출산장려금 사업으로 다 해서 교통비 지원해 주는 거 있잖아요.
네.
예, 교통비 지원하는데 지원 방식을 좀 개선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건의했던 부분이 현재는 읍면에서 영수증을 교통비 이용한 영수증을 첨부를 해서 신청을 했을 경우에 이제 지급하는 방식이더라고요.
네. 예, 예.
예, 이 방식이 좀 영수증을 계속 모아서 또 영수증을 첨부를 못하고 차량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예, 그런 단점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는 정액으로다가 지원하는 방법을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라고 건의를 했었는데 요거는 도에다가 현재 건의를 한 상태 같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소장님께서 좀 이렇게 챙기셔서 가능하면 개선될 수 있도록 이렇게 당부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질문 마치겠습니다.
예, 서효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장님 장시간 답변하시느냐고 수고하십니다. 우리 의원님들께서 질의한 것 중에 좀 부연해서 좀 질문드리고 공고를 좀 드리겠습니다. 23쪽 관련해서
예.
지금 박흥식 부의장님이나 유창원 의원님께서 이제 논란이 있다 보니까 걱정이 돼서 보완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뜻으로 이제 말씀을 하셨고, 본의원도 같은 맥락으로다가 지금 그 회사에서 맡고 있는 외식산업개발원이 우리 음성군 포함해서 한 9개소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러면 그 개소가 그 개발원에서 그 회사에서 지금 하고 있는 그 자치단체하고 이제 협력해서 하고 있는 데가 또 있잖아요.
예.
자체적으로 하는 것도 있고 자치단체하고 협력하는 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논란 이후에 어떻게 지금 대처를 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좀 한번 좀 파악을 좀 해주시고요.
예. 예.
그리고 지난해 세부 설계를 착수를 했는데 완료가 됐나요?
어떤 사업을 말씀하시는 거죠, 구체적으로?
지금 여기 이제 자료에 보면 지난해 9월에 설계 제안 공모 진행 등 세부 설계 착수했는데 뭐 설계를 어떻게 하겠다 그래서 근데 이게 종료가 됐느냐는 거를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예. 예. 지금 설계 중에 있습니다. 지금 설계 중에 있고요.
예, 중에 있고 아직 완료는 안 돼 있다 이 말씀이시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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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제 참
금년 설계는 금년 12월경 완료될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12월 정도요, 금년에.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본의원이 이 사업하고 연계해서 농산물 판매장 같이 운영할 수 있게끔 이 센터에다가 안치를 할 건지 아니면 옆에 별도로다가 어떤 건물을 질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검토 좀 부탁을 드렸는데 여기 비전 및 목표에 보면 먹거리 장터 운영이라고 돼 있는데 이 먹거리 장터를 봉학골에다가 조성을 할 건지 아니면 여기에서 개발한 어떤 아이템을 갖고 다른 지역에 음성군 관내 어디 다른 지역에다 할 건지.
예. 예. 그거는 지금 전
이게 본의원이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이제 설계 중이라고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본의원이 이제 설계가 다 됐다면 뭐 수정을 한다든가 아니면 거기에 다시 좀 변경을 했으면 하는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현재 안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제 자료를 지금 보시려고 하는데 자료에 거기에 기재가 안 돼 있다면 현재 안 담겨져 있는 건데 먹거리 장터가 대체적으로 다 이제 이 법원에서 하는 사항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시내 중심가라든가 아니면 뭐 전통시장이라든가 그런 중심가에서 시내를 끼고 이루어졌던 것 같은데 우리 음성 같은 경우는 지금 봉학골 지방정원 완전히 떨어져서 별도로다가 이제 구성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그랬을 때 과연 이런 사업이 현재 하고 있는 사업하고 맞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갖게 되고, 그랬을 경우에 먹거리 장터보다는 농산물 판매장하고 이 먹거리 장터라든가 이런 부분이 같이 어우러져서 특히 지금 그 지역의 주민분들이 건의하는 거는 농산물 판매할 수 있게끔 어떤 장소를 만들어서 제공해 주십사 하는 그런 건의 민원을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 설계 단계에 좀 담겼으면 하는 마음에서 지난번에 좀 권고를 했었고, 지금 또 마찬가지로 세부 계획을 세울 때 센터 안에 하는 거는 무리가 있다면 센터하고 인접해서 할 건지 아니면 어떤 유휴 공간에다가 할 건지 그런 부분들 전반적으로다가 좀 담아졌으면 해요.
예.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상황은요, 저희 부서에서 검토해서 위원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지방정원하고 이 푸드 플러스 센터하고 그다음에 또 거기에 다른 여러 가지 관광 자원을 지금 결합해서 추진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독으로 하는 것보다는 전반적인 걸 봐가면서 같이 적절하게 안치를 해야지 될 부분일 것 같고, 특히 우리 박흥식 부의장님이나 유창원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런 우려하는 부분들 충분히 좀 검토하셔서 아직 시작하지 않고 계획 단계고 지금 협의 과정이니까 이 부분이 원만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해 주시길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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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질문 마치겠습니다.
예.